평타 치는 애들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원딜 제가 일부러 안 했었는데 저번 시즌에 이제 깨달은 게 있어요. 걸으면 안 되겠다고. 저번 시즌 말에 테오도로가 진짜 좋았는데 숙련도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아쉽더라고요. 윌리엄 한번 해볼까? 이터널 리턴 진짜 3년 반? 4년? 거의 그쯤 됐나? 그 시간 동안 진짜 단 한 판도 안한 캐릭이 윌리엄인데 윌리엄을 왜 안 했냐. 솔로의 윌리엄 이거 진짜 치트키였거든요. 제가 솔로 기준으로 출시하고 와서 막 밸런스가 이상해져가지고 사기였던 애들 그런 거 제외하고 그 중에 원탑이라고 뽑으면은 저는 윌리엄이거든요. 왜냐면은 이 친구는 무상성이었어. 막 소위 원래 강한 딜러라고 해가지고 원딜 그러잖아요. 그만큼 솔로 때 원딜은 위상이 되게 높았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답이 없던 게 윌리엄이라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공 탈 때 약간 얼탈 수도 있겠다.
방의 끝에 다다른 포역은 모든 면발이.
뭐 근데 얼은 탈 수밖에 없지. 안 타는 게 이상한 거야.
불이라도 피워야 하나?
첫 판인데.
상대 선수는 어떤?
오야. 아니 왜 안 써져?
아, 체력을 보충해볼까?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이거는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이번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이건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명복을 펴주지.
가지 마세요. 우리 멈추죠.
놓치지 않아.
부활시키자 바로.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야!
체력을 보충해볼까? 명복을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상대
오 나이스. 오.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짜릿하구만.
에서 배운 말이에요.
와 윌리엄 확실히 세긴 하다. 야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딜만 넣을 수 있으면은 진짜 세긴 하다. 바로 먹히나 이거? 바로 먹히네. 이쪽이랑 하자.
상대 선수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뭐야, 왜 죽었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어쩐지 좋은 흐름이 될 것 같네요.
아, 너무 바보같이 썼네, 그 블링크를.
이런 상황이라면 딱히 좋을 것 같아.
왜 안 죽어져? 아. 나이스.
원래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아찔하다, 아찔해.
누구시면 조금
아, 프리딜 다행이다. 방금 되게 위험했는데. 아니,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공이 잘 안 주워져.
이번
아, 공 안 주워져가지고 질 뻔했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번
얀을 일단 잡아. 아, 전 잡겠지? 이러면 이겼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이러면 지기가 힘들다.
동생과 학교를 같이 다녔을 때가 좋아. 이번
톡, 톡. <laughs> 겁나 아프지. 이게 윌리엄이거든.
아름다움을 위해서
그래, 이 W 진짜 너무 좋다. W 판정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아, 첫판 1등 맛있고.
내가 말했지.
W가 선임력 되는 거라서 CC 맞고도 밀어내니까 되게 좋다.
게임이 될 거야.
아, 재밌구만. 아니, 공 죽는 것만 어떻게 해결하면은 좀 훨씬 편할 것 같은데 잘 안 주어지네. 아, 생각보다 재밌네. 아, 원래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재밌다. 이게 아드레날린이라 그런가? 공속이 빨라지니까 진짜 재밌어. 그냥 Q 키고서 막 초당 공 3번씩 던지니까 너무 재밌네.
빨리 가자. 이 이동기도 없는 똥캐 들고서 파밍 빨리 안 하면은 곤란해진단 말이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그래도 먹는 템이 좀 적어가지고 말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또 이 분필 먹는 사람이 진짜 없단 말이지. 막 알렉스 정도 아니고서야 누가 분필을 먹어.
승리를 제법 다가섰군.
<laughs> 자, 이런 거 여러 캐릭 하다 보면은 진짜 이런 템이 왜 있는 거지?
이 정도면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싶은 게 좀 있어요. 뭐 알렉스 딱 있네.
아닌가? 숨어볼까?
<laughs> 아, 진짜 <laughs> 겁나 불쌍한 거 봐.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진짜 알렉스 아니고서 분필을 누가 먹냐고.
사람들은 없는 거야.
아, 뭐야, 늑대 먹었네. 얘 알렉스가 늑대 먹은 거 같거든요. 잠깐만.
면목을 빌어주지.
아, 이게 시야가 없어가지고. 드론 잡아!
허락.
아우, 내가 블링크 써야 돼.
예요.
엔간한 안 썼는데 아까 나 겁나 때린 현우라서 썼어요. 복수했다. 그리고 CCTV 켜졌네? 어?
이건 고마워.
또 너야? <laughs> 아니, 화들짝 놀라가지고 도망가는 거 <laughs> 겁나 웃기네.
신기한 향이 나는걸.
누가 오겠어 하는 아니란 마음으로 그냥 먹어버리기. 어? 또 너야? 어, 새끼 달려간다.
쓰레기가 보여져 있어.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laughs> 아니, 겁나 불쌍하네. <laughs> 누가 알렉스 하래. 그러니까 알렉스 닉네임 때문에 더 웃겨요. 너라서 얻고 하는 게 아니야. 알렉스라 당한 거다 이건. 어? 왔다 왔다.
가지 말라는 곳은 있죠?
운석이 떨어졌어.
놓치지 않아.
두 파티야? 아, 두 파티네? 아.
이건 고마워.
어야, 두 파티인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얘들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 몰라. 야미. <laughs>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은 보상이 있을 거야.
도망쳐. 애들 온다. 저 이거 안 때리고 바로 갈게요. 이 윌리엄 이거 생존기 없어가지고 물리면 죽거든요.
글러브는 꽤 약한 편이야.
야, 녹시야, 너가 죽어. 죽을 거면. 아니, 몰고 오지 말고.
제법 멋진 풍경인걸.
아니.
아직 포기하지 마.
<laughs>
전장은
골목길 비었다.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어? 그거 나 지금한 사실. 나 영업장이었어 세상에. 아니 곰을 챙겨 먹었어야 했네? 나도 몰랐던 나의 비밀. 영업장. <laughs> 그래가지고 무조건
던져주마.
그거 써야 되는데, 무조건 엔드로핀을 껴야 되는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저 매그너스 뭐냐? 아, 나 진짜 열심히 딜했는데. <laughs> 아, 나 순간 잘못 들은 줄 알았어. 아니 바이크 소리가 들리는 거 갑자기.
어디가 없을
아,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이쪽으로 오네. 아니 뭐야, 샬롯 이모티콘도 있네? 세상에.
잠들 헛수고를 아끼면 안 되지.
그냥 아주 좋은 것만 다 모아놨구만. 최근에 나온 이모티콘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지지 않아.
옛날에 막 아야 같은 거 기억나세요? 아야 막 또 누구 있죠? 피오라 이런 거 이모티콘 진짜 겁나 구려가지고 왜 쓰나 싶었는데 이제 캐릭터 감정 제외하고 그냥 이모티콘이 못생겨가지고 진짜 이런 걸 왜 만들었지 싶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네.
근데 요즘 나온 것들 보면은 너무 귀여워.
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알았군.
쇼햄 그냥 보여줘.
상대 선수는 너인가?
1일차 최강이잖아.
사람들은 없는 건가?
아, 둘렀어 둘렀어.
제법 멋진 풍경인가?
응? <laughs> 아니 쇼햄 뭐해? <laughs> 아니 블링크 W를 썼어야지. 그래야 따라가지. 아이고. 야 근데 이거 이바라서 조심해야 되는데.
상대 선수는 너인가?
애매하다.
다치지 않는 게 제일이야.
애매하다, 애매하다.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쟤네가 선 넘으면 하자, 선 넘으면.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말뚝딜. 아, 잠깐만. 와봐. 아씨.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아니, 튕기긴 했는데 유키가
체력을 보충해볼까? 상대 선수가
아, 좀만, 좀만. 한 대, 한 대. 한 대만. 나이스. 유키가 있으면서 내가 W 튕기니까 각도가 이상해져 버리네.
활력이도 한 걸음부터 자취에서 배운 말이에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튕기는 각도가. 당황했다 순간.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아무튼 이겼죠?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이겼으면 됐지. 공짜냐 공짜? 어, 아니네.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네.
아, 이쪽에
늦었어요.
때려! 잡아 잡아. 어우씨, 죽을 뻔했네.
이렇게 쉽게 없을
늦었어요.
위험했다.
전장이 발전됐어.
아니, 로지가 있으니까 와드 계속 맞아가지고 빡때렸네.
살아남.
와드 빡때렸네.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적이 떨어질 거야.
아, 뭐야, 애초에 안개맵이라 힘들구나.
머리 조심해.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여기까지다. 동생과 학교를 같이 나왔을 때는 좋았는데
아이고. 어, 뭐야. 피가 없는데? 안녕, 또 나야. <laughs>
어깨가 무거워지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뭐 벌써 살려?
여기가 마운드다.
깜짝 놀랐는데.
오, 맞냐 이거? 와, 잠깐만, 나 블링크 잘못 썼어. 얘들아.
가지 말라고 이유가 있겠죠?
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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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지켜준다니.
야, 나 이거 너무 못했다. 아, <laughs> 할 수 없다.
어이가 없을 정도야.
와, 나 방금, 아, 너무 못했는데? 피오라는 내가 그냥 무조건 잡고 살아야 되는데, 와, 그러게 아쉽네. 괜히 W 돌아오는 거 스턴각 보지 말고 블링크 옆으로 서서 피했어야 했는데 괜히 스턴각 보고 싶어가지고 블링크를 거의 제자리에 썼네. 아쉽다.